설 명절이나 정월 대보름에 맛있게 먹었던 말린 고구마순 잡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주 재료는 말린 고구마순 불린 것, 굵은 콩나물, 당근, 쪽파 또는 대파, 양념으로는 고춧가루, 마늘, 식초, 설탕, 소금, 깨소금이 필요합니다. 콩나물은 머리와 꼬리를 떼어 준비하고 굵은 콩나물로 해야 무쳤을 때 너무 가늘어지지 않습니다. 콩나물을 두어 번 물로 헹궈주고 이, 삼 분 데친 후에 재빨리 찬물에 헹궈줍니다. 그래야 아삭한 식감을 낼 수가 있습니다. 말린 고구마순을 손질해줍니다. 까맣게 된 끝부분을 떼어버리고 불순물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미리 삶아진 고구마순을 준비하셨다면 끓는 물에 살짝 데쳐내면 되고, 말린 것이 있다면 하루 전에 찬물에 담궈 놓은 후 너무 무르지 않도록 삶으면 됩니다. 씹는 맛이 있도록 삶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으깨지는 것들은 골라내야 돼. 그래서 조금 이렇게 소금에 좀 묻혀놔야지. 소금에 좀. 콩나물에 약간의 소금을 뿌려 밑간을 하고 고구마순, 당근, 쪽파를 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로 잘라줍니다. 뭐부터 쓸까? 고구마 좀 더 써야 될까?
당근이 크기가 이 정도, 이 정도 굵기였어. 먼저 밑간을 해, 소금으로. 소금으로 밑간을 좀 해 가면서 묻혀줘.
모든 재료를 볼에 넣고 마늘, 식초, 설탕, 고춧가루를 넣고 너무 주무르지 말고 살살 조심스럽게 묻혀줍니다. 간은 소금으로 합니다. 마지막으로 깨소금을 듬뿍 뿌려줍니다. 매콤하면서도 새콤하고 달콤한 고구마순 잡채 완성입니다.
그런 거 어때? 시집 가는 딸에게. 엄마, 시집 가는 딸에게.
엄마의 요리책.
그래, 엄마의 요리책 괜찮다. 시집 가는 딸에게 엄마의 요리책.
어. 엄마. 근데 내가 없어서 만약에 물어볼 수 없을 때 니들 이거 펼쳐보면 아, 엄마 맛이 엄마 맛이 이렇게 이렇게 했구나 엄마가.
아, 적어놔야겠다.
응?
엄마의 요리책.
잘 모를 때 분당 할머니한테 할머니 엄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맨날 물어봤거든. 왜냐하면 세상에 요리법도 많지만 내가 먹었던 요리법은 내 입맛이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좋은 요리법이거든.